아까 보물이 했더니 물이 검은색이야.
응. 어. 우리 보석이 샤워한대요. 그동안 엄청 뛰어다녔으니 꾸정물도 엄청 나오겠네.
보물이에 간식 줬더니 물면을 먹어.
응. 보석아, 샤워할까?
샤워할까?
응. 어디 뭐 털, 이거는 없어?
여기 도와줘. 뭐?
솔 같은 거.
솔?
어.
솔 없는데? 그냥 손으로 문대더라고.
그래? 여긴 너무 뜨거우니까.
아니, 여기서 씻어야 안 차가워.
응. 아, 뜨거워. 내가 뜨거워.
가자.
아, 그냥 들어서 넣어버리는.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보물이는 처음 늦자마자 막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어?
응, 왜 나와? 왜 나와? 물도 겁나 좋아하는 보물이가?
보물이?
응.
몰라, 무서워가지고. 어, 얘처럼 이렇게 나왔어. 넣자마자 첨벙하고 나오더라고.
응.
우와!
형아가 너 때문에 고생한다, 야. 아이, 시원해.
아, 좋아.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바가지 같은 거 없나?
있어. 여기.
그렇게 큰 바가지로?
어, 겁나 무거웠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어리둥절하고 있네.
시원하지? 아이, 시원해. 머리부터 해야 된대.
네?
어, 왜냐면은 머리부터 하고 이렇게 물로 한 거야.
응. 응. 응.
머리에 있으면 털거든?
응.
그래서 머리부터 안 하면 여기 털면 다시 여기로 온대.
음.
시원해.
물에 적응시키는 중이야?
응, 좀 차가워할 것 같아.
음.
아이, 시원해. 괜찮겠지?
괜찮을 것 같아.
이제 틀어야 돼, 이거.
소리가 큰데?
<laughs> 여기 옆으로 가. 옳지.
아, 물을 맞기 싫어해, 걔는.
보물이도 싫어했어.
음. 물이 좀, 앉아.
앉아봐.
그래서 앉아.
앉아. <laughs> 여기서 앉기 싫어. 앉아봐. 그걸로. 어, 이거 좋다.
머리를 써야지.
얼굴도.
팔, 저기,
이거 줄 잡아야 돼. 이 줄 풀면 안 돼.
사람은 머리와 도구를 쓸 수 있다.
머리도. 아, 그래, 그래. 아니, 못 나가게 해야지. 그래, 나가서 하자. 아, 나가면 이렇게 움직여. 나도 나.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열렸어.
어, 뭐야. 잠궈, 잠궈. 잠궈. 저거, 저. 됐어?
응.
옳지.
아, 좋아. 아, 좋아.
이게 좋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얌전히 있어.
얌전히 있어. 그래야 씻지.
어. 샴푸 해줄게.
물 좀 더 넣어야 돼.
이제 됐어. 샴푸해.
앉는 거 무서워, 진짜.
쫓고, 똥꼬도, <laughs> 꼬리도.
똥꼬도. 내 똥꼬도 이렇게 안 씻는데.
<laughs>
어우, 똥, 아, 아, 뭐가 막 나와.
배랑 안 해? 됐어, 이제?
아니, 아니, 아직. 배도 배. 발도 해야 돼.
아, 뜨거워라.
내가 지금 너무 뜨거워.
이렇게 햇빛 쨍쨍한 날 씻어야 찬물로 씻는데 안 춥다고.
응. 됐다.
굳이 또 이렇게 떼약볕에서 씻고 있네.
됐어.
됐어?
응, 된 거 같아, 이제.
자, 이제 물을 뿌려줄게. 자,
전화 온다, 씨.
냅둬, 그냥.
아, 이리 와. 이리 와라.
기다려. 내가 뿌려줄게. 네가 해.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엄마 안 잡아도 돼. 나 잡았어, 이미.
잡아. 어. 자, 내가 뿌릴 수 있지.
옳지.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응, 아유, 좋아.
기다려.
머리 빠르게 해야 돼.
<laughs> 깨끗해졌어.
왜 그래?
보석아 깨끗해졌어. 아이고, 예뻐졌네. 예뻐졌네. 엉덩이.
엉덩이.
응.
됐다. 그래도 확실히 이걸로 하니까 버무리보다 훨씬 빨리 하네.
응. 응. 됐다. 끝.
머리만 하자, 머리만.
다 했어. 머리도 다 했어.
아, 진짜.
끝. 털어. 자. 으 시원하게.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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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털어.
<laughs> 개운하지 않아? 보석아 안 개운해? 아이고, 개운하겠다. 시원하지, 그리고.
간식 먹으러 가자. 어!
응.
간식 먹으러 가자. 간식 많이 먹자.